자, 지금 우리 선지를 보면 전체적으로 학교와 관련이 많이 되어 있어. 그래서 그리고 일 번, 그리고 사 번, 오 번 이렇게 보면 파티랑도 연관이 많이 되어 있지? 거기에다가 추가적으로 봤을 때 여기 이 번과 삼 번과 오 번을 보면 우리 음식과 관련돼서 어떤 알러지 이야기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. 이렇게 세 가지가 키워드가 되겠고, 그럼 이제 이 문장을 쭉 봤을 때 여기 두 번째 문장. 사람들은 이런 음식들을 가져올 수 있고, 근데 이러한 것들이 여기 성분을 주의해 달라고 하고 있어. 그래서 여기 지금 이 번과 육 번, 그리고 칠 번 이렇게 음식에 관해 되게 꼼꼼하고 철저히 준비를 하고 있지. 그래서 답이 오 번이 되는 거야.